안녕하세요. 상위 1%의 여유 방송 시작하겠습니다. 지난주 말 우리 지수는 코스피, 코스닥에서 양호한 흐름을 보인 그런 상황이고요. 상해 지수도 소폭이지만 하락을 멈춘 그런 상황으로 되어 있습니다. 심천지수, 이 심천지수가 목요일 날 상당히 급한 하락을 했거든요. 심천지수도 소폭이지만 반등에 성공한 그런 상황이고, 차이나 A주가 이것도 한 0.91%대, 약 1%대 상승을 보인 그런 상황입니다. 이제 간밤에 이제 마감한 뉴욕 증시에서 지금 나스닥하고 S&P 500만 소폭 상승을 하고 다우는 소폭이지만 하락을 했습니다. 주요한 원인이 지금 미국에서 다시 텍사스 등 일부 주에서 코로나 신규 확진자가 급증을 하면서 추가 경기 가게를 reopen을 연기를 한다던가 2단계 어떤 팬데믹 확대에 대한 우려감이 시장을 지배를 해서 지금 은행이라든가 크루즈, 여행 관련 종목들이 상대적으로 하락을 했다고 볼 수가 있고요. 대신에 나스닥이 지난주에서 지속적으로 조정을 보이고 있는데, 나스닥의 지수는 우리 그 코스닥, 특히 코스피에서도 카카오나 네이버, 그 다음에 NC소프트, 그리고 등의 언택 종목에 다소 영향을 주는 그런 상황이 있습니다. 한 2주간 지지부진하게 상승을 제한하는 그런 모습을 보이면서 우리 쪽도 카카오, 네이버 같은 종목들이 추가적으로 상승을 못하고 지지부진한 조정을 겪는 그런 상황이 발생을 했습니다. 나스닥 지수 월봉인데 다소 그 캔들의 길이가 이제 점차 줄어들면서 윗꼬리가 어느 정도 나오는 그런 상황입니다. 추가적으로 이제 윗가격에 매수를 하는 주체가 아직 등장을 안 했고, 이게 이제 큰 세력들이 윗가격에서 매수를 하려고 하면 더 큰 장세에 대한 희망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있어야 되는데, 이제 경기를 재오픈하고 또 백신이라든가 치료제 개발이 구체화돼야 가격에 안심하고 사는 세력들이 진입이 가능한 그런 구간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매도하는 세력도 없고 매수하는 세력도 없고 거래량이 연일 줄어들면서 어렵게 어렵게 상승을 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고요. 대신에 아직까지는 패닉 셀은 발생을 하지 않고 있습니다. 그 원인이 뭐냐면 최근에 백신 관련 여러 이슈들이 나오면서 연말까지 백신이 개발 완료가 돼서 경기 재개라든가 그 다음에 일상생활에 큰 지장이 없는 그런 단계까지 백신이 개발이 될 것이다. 이런 생각들이 있으면서 그나마 하방을 지지하고 있고, 특히 트럼프 대통령이 나스닥 지수가 급락을 하는 그런 상황을 원치 않기 때문에 꼬리는 달았으나 아직까지 양봉의 캔들을 유지하고 있어서 추가적으로 하방을 지지하는 에너지는 남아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나스닥이 하락을 하면 이제 긍정적인 치료제 개발이라든가 그 다음에 여러 그 이슈들을 제기를 하면서 이제 하방을 지지하는 그런 상황이 발생을 하고 있는데요.
뭐 지금부터가 뭐 중요한 상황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어떤 그 백신이라든가 이런 이슈화된 그런 것들이 이제 뉴스화되면, 그래서 이제 상승을 하면 일부 매도로 대응을 하는 게 맞다고 생각을 하고요. 대신 또 추가적으로 하락을 많이 하면 추가적으로 이제 이 하락을 방지하는 뭐 트럼프 대통령이나 기타 그 시장 세력들이 이슈를 다시 발생을 해서 상승을 시키기 때문에 어떤 그 공포를 끼고 많이 하락을 할 때는 우선적으로 그동안 주도주에 매수에 참여하는 그런 전략이 유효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요거는 그 중국 A50 선물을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요. 이게 이제 월봉으로 일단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주에 중국 A주, 그 다음에 심천, 그 다음에 상해지수가 뭐 급락을 했습니다. 일시적인 현상인지 앞으로 어디까지 하락을 할 것인지, 그리고 지금 가격의 위치는 고점 대비 어느 정도의 위치에 있는지 뭐 이런 부분들이 상당히 궁금할 것 같아서, A주가 뉴욕 증시를 기간 동안에 그 시간 동안 이제 그 중국 A주 선물이기 때문에 이제 어제 가격까지 뭐 우리는 금요일 날 종가로 마무리를 했지만 중국 A50 선물은 어제까지 어제 다시 무렵까지 이게 이 지수가 뭐 운용을 했었습니다. 그래서 지금 여기 이제 고점이 한 2만 한 1200 정도 되네요. 3200. 그러다가 이제 중국 증시가 이제 버블이 깨지면서 이렇게 하락을 했고, 최근에는 뭐 견조한 모습을 보이고 전고점을 돌파를 하는 그런 그 양봉이 지금 출현한 뭐 그런 상황이고요. 현재 이제 요 지점에 있어서 뭐 윗꼬리가 이제 일단 뭐 발생을 했는데, 윗꼬리는 여기 이제 그 전고점 부분까지 이제 윗꼬리가 발생을 했습니다. 그리고 또 금요일 날 이제 종가가 굉장히 뭐 중요한 뭐 그런 상황인데, 이제 그때 보면 요거를 뭐 1일 단위로 한번 보겠습니다. 1단위로 이렇게 보면 이게 이제 지난주 내내 이제 조정을 받았어요. 요때부터 뭐 고점 찍고 하루 이틀 3, 4, 5, 6, 7, 7일 조정을 받았는데, 이제 다행히 금요일 날 막판에 이렇게 양봉 캔들이 일부 나온 뭐 그런 상황입니다. 그래서 이 하락을 좀 지지하는 그런 양봉 캔들이 나왔다, 뭐 그렇게 생각할 수 있고, 중국 그 증시와 관련해서 주요 기사를 뭐 좀 이따가 한번 확인해보는 뭐 그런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다행히 뭐 어제 마감한 중국구 차이나 A50 이거를 지표상으로 보면 15,117로 전일 종가 대비 한 2.1 정도 뭐 상승을 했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관련 뭐 심천지수라든가 다른 쪽도 한 절반은 좀 못되지만 뭐 상승을 월요일 날 뭐 할 수 있다, 뭐 이렇게 생각할 수가 있고요. 요거는 지금 달러 지수 뭐 월봉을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요때 한 100레벨 이상까지 상승을 했다가 지금 상당히 월봉인데 많이 하락을 했어요. 그래서 종가로 달러 지수가 95.88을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달러 지수가 추세적으로 뭐 하락을 하고 있다, 뭐 이런 의미를 지니고 있고, 중국보다 미국이 상대적인 경제 성장률이 기대하기 힘들다, 뭐 이런 의미도 되고, 중국의 미국의 뭐 금리가 상대적으로 낮아지면서 달러 약세를 지금 부추기는 뭐 그런 것도 일부 있고, 추세적으로 지금 유로 쪽에서 코로나 본드 관련 정상회담이 개최가 되고 있는데, 어차피 깨지 못한다면 어떻게든 합의를 도출해서 팬데믹으로 어려움을 겪고 있는 이탈리아나 뭐 스페인을 지원을 해줄 것이다. 뭐 이런 긍정적인 뉴스를 기대하면서 달러 대비 뭐 유로도 지금 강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중국의 위안화도 지금 지난주에 이제 그 일부 급락이 나왔지만 위안화도 지금 7위안을 지금 고수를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보면 유로 달러가 지금 0.42%, 1.14네요. 1유로당 달러가 1.14달러로 추세적인 뭐 상승을 보이고 있어서 유로의 어떤 강세다 이렇게 볼 수 있고요. 지금 또 위안도 지금 7위안 미만으로 지금 현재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중국의 성장률과 위안화 강세에 베팅하는 많은 글로벌 자본들이 아직은 뭐 중국으로 향하고 있다. 뭐 이렇게 생각을 하고, 지난주에 급락이 달러 자본의 어떤 패닉 셀은 아니다. 중국의 내부 사정에 의한 중국 상해 지수의 어떤 급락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대신에 우리나라 환율도 어지간해서 지금 1103원이거든요. 이런 달러 약세를 정확히 반영하지 못하는 뭐 그런 상황이라고 볼 수가 있는데, 얼마 전에 그 우리 정부에서 뭐 여러 가지 뭐 경기 부양안을 발표를 했는데 이로 인한 달러의 일부 뭐 약세가 있지 않았나 뭐 이런 생각을 해보고, 크게 보면 기축통화인 달러가 약세를 보이고 있다. 이런 의미는 향후로 안전자산, 그 이머징 마켓이라든가 뭐 이런 쪽으로 의 어떤 위험자산 쪽으로 이동이 가능하다. 뭐 이렇게 얘기하고, 유로화의 강세가 상대적인 달러와의 약세를 유도를 하면서 달러 자금에 대한 수요보다는 기타 뭐 저평가돼 있는 유럽이라든가 뭐 중국 그런 쪽으로의 자금 유입이 좀 더 진행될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겠습니다. 지난주에 뭐 중국 증시를 급락하게 만든 뭐 여러 이슈들을 한번 찾아봤는데, 이게 어떤 그 외국인 자금의 이탈이라든가 뭐 중국 환이라든가 기타 여러 그 경제 여건은 뭐 특별하게 바뀐 사항은 없습니다. 없는데 아직까지도 뭐 중국의 어떤 그 사회주의 정권에서 정부의 어떤 개입이라든가 뭐 관영 언론의 어떤 플레이들이 어떤 그 증시에 아직도 많이 영향을 끼친다. 뭐 이렇게 생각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고, 얼마 전부터 상해지수 1위의 시총 1위가 과연 어떤 기업일까요? 언론을 통해서 많이 이야기는 되어왔지만 마오타이라고 합니다. 중국의 백주라고 이야기를 하죠. 그러니까 술 마시는 종목 마오타이 주식이 중국 그 상해지수 시가총액 1위를 차지한다고 합니다. 조 정도 된다고 그렇게 이야기를 하는데, 시총이 300조라는 얘기는 거의 뭐 삼성전자 육박하는 그런 시총을 가지고 있다. 뭐 이렇게 볼 수가 있거든요. 이게 이제 뭐 중국 마오타이 시총 1위, 우리나라 그 삼성전자 같은 그런 종목에 대해서 이제 중기관지가 뭐 부패한 기업의 어떤 표상처럼 마오타이 뭐 평가를 하고, 뭐 인민일보겠죠. 뭐 이쪽에서 이야기를 하면서 시총 1위 마오타이가 뭐 거의 한 10%대 뭐 급락을 해버린 뭐 그런 상황이 발생을 했고, 뭐 그러면서 여기저기 이제 그 바스켓에 있는 종목들이 매도가 나가고 이러면서 그 상해 지수도 목요일 날 뭐 한 5%대 근처까지 일부 하락을 했고, 또 이게 이제 또 중국의 그 SMIC라고 있어요. 반도체 기업인데 이 기업이 최근에 그 상해 쪽에 상장을 했습니다. 마치 우리 그 SK 바이오팜이 상장하듯이 상해에 이제 상장을 하면서 시총이 뭐 두세 배가 그냥 급등을 하는 뭐 이런 상황이 발생을 해서 일부 그 자금의 뭐 블랙홀이 발생을 하잖아 뭐 이렇게 생각을 해서 일단 뭐 중국 정부에서 어떤 방향의 정책을 가지고 증시의 어떤 건전한 확장, 증권시장을 건전하게 자산시장을 어떤 그 규모를 키우겠다. 그래서 뭐 자산 건전화도 하고 어떤 그 금융 개방, 금융의 자율성을 뭐 확보를 한다. 그리고 또 위안화의 어떤 그 국제화를 위해서 뭐 노력을 한다. 이런 그 큰 그림에서 지금 중국 증시 상해의 시총 1위가 뭐 술, 마오타이 종목의 어떤 종목이 시총 1위를 차지하는 거는 시중에 외국인 자금, 우리나라 자금들을 이렇게 흡수를 하면서 그 자금들이 좀 건전하게 중국의 미래를 위해서 쓰여지는 그런 자금 활용이 돼야 된다. 이런 어떤 그 배경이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SMIC 상장과 더불어 그 시총 1위인 마오타이를 한방 때린 것 같고요. 그래서 자금의 어떤 시총의 순위, 그 얘기는 뭐냐면 어떤 외국인 자금이라든가 국내 자금 도달을 하면서 실질적으로 중국한테 필요한 반도체 굴기에 필요한 SMIC에 대한 그 집중적인 육성 의지가 좀 시장에 반영되지 않았나 뭐 이렇게 생각을 하고요. 뭐 중국 증시에 대해서 한번 관련 기사가 있어서 한번 확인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뉴스핌 관련 자료인데 저 관련 기사를 한번 확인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중국이 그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 이후 뚜렷한 경기 반등을 보이고 있다. 1분기에 6.8%까지 떨어졌던 중국 국내 총생산 성장률은 2분기에 V자 반등을 나타냈다. 이게 이제 3.2%가 나왔는데 이게 작년 대비예요. 전분기 대비가 아니라. 전분기 대비면 이 성장률이 한 두 자릿수 이상 뭐 높아질 뭐 그런 확률이 있고, 일단은 그 코로나 이전으로 복귀하는 것도 아니고 작년 수준보다 뭐 거의 3.2% GDP 성장률이 나온 뭐 그런 상황입니다. 또 이제 중국을 뭐 생각하는 뭐 여러 가지 생각들이 많이 있는데, 이게 뭐냐면 시중의 유동성이 지금 세계 주요 국가들의 사정이 워낙 나쁘다 보니까 이게 이제 우리가 얘기하는 기업으로 따지면 돈은 있는데 너무 성적이 안 좋아서 그런 기업을 사기보다 실적은 안 좋은데 그나마 선방을 하고 있는 중국의 모습에 전 세계가 투자를 하고 있지 않나 뭐 이렇게 뭐 생각을 하고 있고, 이제 2015년에 뭐 중국 본드 해가지고 많이 들어갔다가 고점에 물린 뭐 그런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이 차트를 보면 아직 버블의 끝은 아니라고 생각을 하고요. 이제 한 그 버블의 한 중간 지점을 이제 넘었다 이렇게 볼 수도 있고, 지금 이제 그 2015년 상해 지수 한 5천까지 갈 때 그때처럼 뭐 버블이 만들어질 수 있느냐, 이 부분에 대해서 이제 관심이 많을 수가 있는데, 지금 일단은 경기 부양책이 현재 진행이 되고 있다 뭐 이런 의미고요. 대비 한 15% 규모의 재정 적자를 통해서 경기 부양책으로 시장에 엄청난 통화가 현재 풀리고 있고, 중국 주식은 양적 완화 정책에서 엄청난 자양분을 얻고 있다 이런 이야기고, 지금 특별하게 지금 2014년, 2015년 이후 주간 단위로 유입된 자금이 최고치를 경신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거래량이 폭발적으로 증가하면서 주식의 뭐 상승세를 이끌고 있다. 그리고 그 상승세는 이번에는 글로벌 투자 자금들이 중국의 주식, 채권으로 급격하게 유입되는 현상이 현재 발생을 하고 있습니다. 이런 측면에서 중국 증시를 뭐 긍정적으로 보는 뭐 그런 생각이고요. 개인 투자자의 어떤 신용잔고 또한 뭐 급격히 증가하고 있고, 하지만 이제 뭐 지난주처럼 단기적으로 뭐 증시가 급등했다는 뭐 그런 분석도 나올 수 있습니다. 특히 뭐 2015년 뭐 트라우마도 있고, 하지만 이제 현재는 이게 어떤 수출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해서 넉넉치 않기 때문에 내수 확대를 위해 증시를 부양하고 민간의 소비 여력을 높이는 쪽으로 방향을 잡고 있기 때문에 어떤 그 미중 간의 어떤 무역 갈등이라든가 그런 쪽에서 좀 다소는 뭐 자유스러워질 수 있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특히 이제 지금 투자할 수 있는 게 2015년과 비교해서는 좀 버블이 발생을 했다고 하면 버블이 터지는 시점을 한 100으로 보면 현재 한 버블 60% 정도, 한 50% 정도 발생한 상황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추가 당장 버블이 심해져서 현재 그 버블이 꺼진다 뭐 이렇게 보기는 좀 힘들고, 또한 그 어떤 valuation 측면에서 보면 이제 뭐 주가 수익 비율 PER를 가지고 따지는데 2015년, 2016년 중국보다 현재 상당히 저평가돼 있고, 현재 뭐 미국보다 PER 기준으로 해서 굉장히 많이 저평가된 뭐 그런 상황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제 뭐 단기 상승 후 주춤거리고 있는 현재 중국 증시의 상승 흐름은 여전히 유효하다고 판단되고, 일단은 최근에 뭐 지난주에 급한 뭐 매도세가 출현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일단은 당분간은 기간 조정하고 뭐 가격 조정이 먼저 됐었죠. 가격 조정 후에 기간 조정의 기간이 좀 필요한 것으로 본다. 이런 의견이 뭐 지배적이라고 생각을 하고, 저도 이 점에 뭐 수긍을 하는 뭐 그런 상황입니다. 지금 2015년 버블보다 지금 좀 다른 게 하나 있어요. 그때는 글로벌 시장에 일단 뭐 외국 자본들이 투자도 안 했었고, 하지만 지금 그 중국이 전 세계 무역에서 차지하는 비율이 한 15%가 넘는다고 해요. 그래서 이러한 그 중국의 어떤 그 버블의 시작이 글로벌 시장에 뭐 일정한 영향을 줄 것으로 뭐 이렇게 판단이 되고 있습니다. 그 주요한 이유 중에 하나가 그때와는 달리 외국인 보유 비중이 많고, 그 다음에 무역 규모라든가 그런 것들이 중국이 굉장히 그때와는 다르게 많이 성장을 했기 때문에 일단 중국 시장의 이러한 버블의 시작은 원자재 시장에도 뭐 연결될 가능성이 있다. 그래서 뭐 구리라든가 뭐 이런 쪽도 가격이 뭐 상승할 수 있고, 일단은 결론적으로 지난주에 급락으로 잠깐의 뭐 가격 조정과 기간 조정이 있지만 중장기적으로 저점에 분할 매수하는 그런 전략은 이번 달, 그러니까 7월, 뭐 8월까지는 뭐 유효하다, 이런 생각을 해볼 수가 있겠습니다. 결론적으로 이렇게 보면 심천이라든가 상해지수가 급락을 했으나 위안화 환율 등은 현재 양호하게 유지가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현재 그 중국의 국채 수익률의 어떤 상승, 상대적인 강세와 뭐 위안화 강세에 추종하는 외국인 자금들은 지속적으로 뭐 유입이 되고 있습니다. 지난주에 하락은 중국 내부적인 뭐 이슈에 따라 급락을 보인 것으로, 특히 그 SMIC 상해 증시의 상장과 더불어 시가 총액 상위 기업들의 어떤 그 건전성 유도 정책에 일부 뭐 반영이 된 걸로 그렇게 보여집니다. 그래서 뭐 마오타이 같은 백주를 취급하는 그런 회사가 상해 증시 시가총액 1위라고 보면 특별하게 뭐 중국에서도 많은 외화 자금 및 자금을 동원을 해서 증시에 많은 자금을 조달을 하고, 그 핵심에는 반도체, 소재, 장비, 파운드리 기업인 SMIC의 어떤 육성에 이러한 자본 개방이라든가 자본시장의 어떤 자금 유치에 뭐 중요한 뭐 목적이 있다고 생각을 하고, 그러한 어떤 정책 당국의 어떤 방향성에 따라서도 상해 증시가 큰 변동성을 보일 수 있다, 이런 생각을 해볼 수가 있겠습니다. 하지만 그 시총의 이동이라는 게 뭐 본질적으로 뭐 중국 상해 증시를 훼손하고자 하는 어떤 관영 매체의 의지는 없는 것으로 보여지고, 오히려 7월 초에 이러한 관영 매체들이 중국 증시의 어떤 몸집 키우기 정책에 긍정적인 발언들을 많이 내놨었거든요. 그래서 지난주에 악재는 일시적인 것이다. 추가적으로 그러한 악재로 뭐 가격이 좀 떨어졌을 때 분할 매수하는 전략이 우선적으로 뭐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오늘은 5분 트윗 지난주에 발생한 중국 이슈에 대해서 공부를 해보고요. 다음 주에는 뭐 다른 이슈를 가지고 또 방송을 지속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즐거운 하루 되시고요.